회천중앙역 파라곤 모델하우스에 다녀왔습니다. 회천 신도시 아파트들 중에서 가장 입지가 뛰어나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여서 가격도 저렴한 게 장점. 입주 전까지 계약금 500만원 끝. 경기도 역세권 신축 대단지 아파트 중 최저가 84타입 34평 분양가 4억대, 1호선 회천중앙역 도보 5분, 중심 상업지구와 자녀들 학교 모두 도보 5분 거리로 실거주하기에 너무나 좋고 GTX-C 노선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향후에 돈이 될 수 있는 아파트. 2028년 2월 입주하는 회천중앙역 파라곤. 이곳은 경기도 양주시 회천지구 A10-1블럭 소재로 총 8개 동 845세대 규모고요. 국평 84A타입과 84B타입 위주로 분양 중입니다. 불확실한 부동산 시장인 만큼 일단 소액으로 한 채 잡아두시고 상황에 따라 전매하거나 입주하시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로 파라곤이라고 남겨주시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.